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에 입학하는 중앙대 자연 모의 3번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에게 중앙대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시문 들어갈까요? 치환적분에 대해 설명했죠. 요거를 gx를 t로 치환하면 g'x dx가 dt가 되니까 이렇게 되겠고, 구간도 GA, GB인데 GA가 알파고 GB가 베타니까 알파에서 베타로 바뀌겠죠. 그 다음에 로그 성질이 되겠고, 그 다음에는 시그마 성질이 되겠죠. 시그마 성질이 되겠고, 그 다음은 샌드위치 정리죠. 얘가 L로 가고 L로 가면 가운데 낀 놈도 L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게 샌드위치 정리가 되겠고, 문제 3-1번 들어갈까요? AN이 n제곱분의 2의 n제곱으로 정의됐을 때 IN을 이렇게 했을 때 극한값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IN 값을 구하라겠죠. 그래서 이제 요거 이제 부정 정적분 해야 되는데 먼저 부정적분 계산할게요. 부정적분 계산하면 요거를 분자 분모에 xn-1 곱하면 이게 xn으로 바뀌고 xn-1 dx가 되겠고, 얘를 t로 치환할게요. t로 치환하면 요것이 어떻게 되죠? 요것이 dt가 되겠죠. 그러니까 xn승을 t로 치환하면 n xn-1 dx가 dt가 되겠죠. 그래서 치환하면 이제 이렇게 된다. 요게 n분의 dt가 되니까 n분의 dt가 되겠고, 요 n까지 해서 n제곱분의 1 dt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되겠고, n제곱분의 1은 밖으로 끄집어내고 요건 부분 분수를 써가지고 뽀개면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각각을 적분하면 이게 lnt가 되겠고 ln 1 더하기 t가 되니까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적분상수 c가 붙겠고, 다시 t에다 이제 xn승 집어넣으면 이제 요게 이제 부정적분한 거고, 그래서 이거 다시 갈라치면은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요 갈라치면 n제곱분의 1 ln x n승인데 n 튕겨 나가면 n분의 1 ln 절대치 x가 되겠고, 요거는 이제 그대로 썼죠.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이제 in은 어떻게 되죠? In의 정의는 방금 요 놈의 부정적분했는데 거기다가 이 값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부정적분한 게 요건데 여기다가 c는 빼버리고 an에서 an분의 1에서 an까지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 이거랑 이거 집어넣은 것에서 이거 집어넣은 거 요거 뺀 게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여기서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은 이거 an의 제곱이 되겠고, 요거는 요거 열심히 정리하면 an n승이 나와요. an n승이 나오겠고, 그러면은 요거는 2ln an이 되겠고, 요거는 n 튕겨 나가니까 마이너스 ln an이 되니까 ln an이 되겠죠. ln an이 되겠고 n분의 1이 있겠고, 그럼 이제 an이 아까 뭘로 주어졌죠? An이 지금 n제곱분의 2n승으로 주어졌잖아요. 그걸 이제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N제곱분의 2n승 집어넣고 정리하면은 이거 n 튕겨 나가니까 ln, n ln인데 n으로 나누니까 ln2가 되겠고, 요거는 2 ln n인데 n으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n을 무한대로 보내야겠죠. 무한대로 보내면 다항식이 로그 함수보다 증가 속도가 빠르니까 얘가 0으로 간다는 걸 알 수 있겠고, 답은 ln2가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3-2번 풀어볼까요? 모든 실수 xy에 대해서 fx 더하기 y가 fx 더하기 fy, 그 다음에 요걸 만족하고 0에 가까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 더하기 1의 절대치가 x제곱보다 작을 때 f'k, k가 1부터 10까지 시그마로 돌린 값을 구하라겠죠. 자, 그러면은 가의 식에서 y 값을 고정하고 양변을 x로 미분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이제 y는 고정이에요. y값 하나 고정하고, 그러니까 상수가 되겠죠. 고정하니까. 요거 양변 미분하면 요게 f'x 더하기 y가 되겠고, 이게 f'x가 되겠고, 얘는 날라가죠. 상수니까 날라가겠고, 이거는 x제곱 y니까 2xy가 되겠고, 요거는 xy제곱이니까 y제곱만 남겠죠. 이거는 xy니까 x로 미분하면 y만 남겠고, 숫자는 미분하면 날라가죠. 날라가겠고, 근데 x에다 0을 집어넣을게요. 그러면은 f'y가 f'0 y제곱 더하기 y가 되겠고, 근데 이제 고정하는 y값을 자꾸 바꿀 수 있죠. 그러니까 이 y가 처음에 3으로 고정했다, 5로 고정했다, 7로 고정했다, 이렇게 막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다시 변수로 바꿀 수가 있겠죠. 그래서 y에 x를 대입하고 이거 다시 쓸게요. 다시 쓰면은 f'x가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f'0이 되겠죠. 이런 식을 얻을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가식에서 그러니까 여기서 x에다 0, y에다 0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x에다 0, y에다 0 집어넣으면 f0은 f0 더하기 f0 더하기 1이 되니까 f0이 마이너스 1이란 걸 알 수가 있겠죠. f0이 마이너스 1이란 걸 알 수가 있겠고, 요거를 이제 적분할게요. 적분하면은 fx가 3분의 1 x의 세제곱 플러스 2분의 1 x제곱 플러스 f'0x 이렇게 되는데, c가 되는데 f0이 마이너스 1이라 했으니까 c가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자, 이제 제시문 나를 이용할까요? 제시문 나를 이용하면 주어진 식 나를 이용할게요. Fx에다 1 더해서 절대치 씌운 게 x제곱보다 작거나 같죠. 0에 가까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그래서 그걸 다시 쓰면은 요게 이제 x제곱보다 작거나 같겠고 0에 가까운 모든 실수에 대해서. 그러면은 0에 가깝다 했지 0은 아니니까 절대치 x로 양변을 나눌 수가 있겠죠. 나누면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0에 충분히 가까운 x에 대해서 이게 성립하니까 점점 x를 0으로 보내면 이거 날라가고 날라가고 얘는 0이 되니까 f'0의 절대치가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결국 f'0이 0이 될 수밖에 없겠죠. 0이 될 수밖에 없겠고, 그럼 이제 f'x는 어떻게 되죠? f'x가 이게 f'x인데 방금 이 값이 0 나왔죠. 그래서 f'x가 x제곱 더하기 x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되겠고, 자, 요거 f'k를 시그마로 돌리라겠죠. 이게 k제곱 더하기 k가 되니까 1부터 10까지 돌리면 얘는 6분의 n, n 더하기 1, 2n 더하기 1 되겠고 2분의 n, n 더하기 1 되니까 n에다 10 집어넣은 거 계산하면 440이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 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중앙대 꿈 반드시 이루는 은혜의 역사를 쓰시길 바라겠습니다.